이 집 자그라 오늘 이벤트인데, 이 집 자그라 이 집 골 때리네. 이 집 어찌 됐냐, 삼천삼백 회전이거든. 삼천삼백 회전인데 스물한 개 열다섯 개 나와가 사천 메가 오버돼서 삼천삼백 회전. 삼천삼백 회전 합성 구십사에 사천 메가 오버. 와, 이, 이 말이 안 되는 거거든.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, 회원 여러분, 제가 말씀드린 자그라가 설정이 늘어나면 이래야 된단 말이야. 설정 지금 뭐 임마가 뭐 오를 넣었는지 육을 넣었는지 내가 모르겠어.
오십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
그러니까 설정을 넣으라면 자그라가 이래 된다고. 사천 메가 나와본단 말이야. 삼천 회전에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설정 뭐 오를 넣든지 육을 넣든지 막 삼을 넣든지 넣으면 이래 된다고 자그라가. 근데 그 씨발 뭐, 뭐 알고 그 집구석에 그 자그라 나오나 말이야. 설정이 어디 있노? 전부 다 전부 설정 일이지. 뭐야, 야 이씨. 에이 새끼야, 레귤러. 아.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설정을 좀 넣으라면 기계가 이래 된다. 요즘 자그라는 이백사십 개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래 돼야지 지금 사천 명, 오천 명을 맞출 수가 있다고. 이 팔천 회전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죽었단 말이야. 죽었는지 살았는지는 몰라. 가만히 타니까 버렸는데 나오면 다 이천 명 찍고 다 죽어보거든 지금. 그건 설정이 아니고 작업을 걸어놓은 거야 그거는. 근데 이거 하면 이거 지금 죽어, 죽었다 생각하고 임마가 사천 명 뽑고 도망갔는데 일단 한번 쑤셔 보겠습니다. 어찌 될지. 이게 진정한 자가라 설정이다. 설정 넣으면 이래 된다고. 기계가 삼천 회전에 사천 메가 나온단 말이야. 무슨 말 알겠습니까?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